안녕하세요. 삼십 대 보통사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무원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조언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시험 합격을 위해서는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올바른 공부 방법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 시험 공부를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어떤 직렬을 선택할지, 공부를 어떤 방식으로 할지, 그리고 얼마나 공부를 해야 하는지 등등 많은 고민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고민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게 되고 마음이 불안해지고 공부에 집중이 안 되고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수험 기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수험 생활을 짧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행착오를 적게 겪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처음 공부하시면서 이것저것 불안하시다면 가장 먼저 합격자분들의 합격 수기를 많이 읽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터넷 카페에 올라온 수기도 좋고, 주변에 만약에 합격하신 분이 계시다면 실제로 물어보시는 것도 좋고, 유튜브 동영상도 좋고, 당연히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 이외에도 다른 분들의 방법도 많이 찾아보시고, 그리고 과목별 선생님을 선택할 때도 합격자분들이 추천하는 강의 중에서 샘플 강의를 선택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공부 방법과 참고할 만한 생활 습관이나 노하우 등을 본인 상황에 맞게 적용해보시고, 방법을 정했다면 그 방법에 확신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합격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부 시작 전에 확신을 가지고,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때까지 합격 수기를 많이 읽어보시고, 읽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주변 수험생분들이나 공무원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서 물어보지 마시고 그 합격 수기를 직접 쓴 분께 쪽지를 보내 질문해보시고, 아니면 전문가이신 학원 선생님을 찾아가서 질문하시거나 저 같은 합격자 유튜브 영상에 질문하는 댓글을 남겨서 조언을 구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